자, 연말이 되면 이제 또 하나의 말들이 나오는데요. 이제 직장인분들께서 퇴직을 한다라고 해서 퇴직 예정자 과정에 대한 강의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그럼 그분들께서는 주로 어떤 말씀을 하시냐면 은퇴 후 연금에 대한 세금을 어떻게 줄여야 합니까? 이런 고민들을 이야기하고 계시죠. 그래서 은퇴 후 연금 관련 그 외에 종합소득세 절세 전략 지금부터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슬기로운 금융교육 강석환입니다. 오늘 다룰 내용은 이제 종합소득세라고 하는 내용인데요. 많은 분들이 세금 이야기를 하면 좀 어려워하십니다. 사실 그것이 맞죠. 그래서 우리는 세금 관련 문제는 이제 세무사분을 통해서 내용들을 풀어가야 하는 것이 당연할 건데요. 다만 우리가 이 세금에 대한 이해도를 가지고 세무사를 만나는가 아니면 아예 이해도가 없이 만나는가는 저는 다른 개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대한민국의 종합소득세 관련 내용들을 요약하고 어떤 부분들을 우리가 신경 써야 세금을 절세할 수 있는지 그 부분들을 요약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는 이제 세금에 대한 내용이 어떤 소득은 이제 무조건 종합과세가 된다라는 것도 있고요. 어떤 소득은 일정 금액 이상 벌었을 때 그때 세금을 더 내십시오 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그럼 우리가 아는 내용은 일정 금액을 넘어가지 않으면 세금을 덜 낼 수 있는 것들이 세 가지가 있거든요. 그 세 가지에 대한 내용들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으면 이제 은퇴 후 조금 더 세금에 대한 내용을 잘 풀어갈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소득에 대한 내용들을 하나하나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이자, 배당, 사업, 근로, 연금, 기타 6가지에 대한 내용 보이시죠? 이 6가지가 이제 우리는 종합과세가 될 수 있는 소득이라고 부르고 있고요. 우측에 이제 퇴직소득과 양도소득 이 두 가지는 종합과세가 되지 않는다. 즉, 그 금액으로 얼마를 벌더라도 이제 세금이 합쳐지지 않는다라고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종합과세가 되었을 때 우리는 얼마의 세금을 더 내야 할까? 이 부분도 한번 미리 보면 좋지 않을까요? 자, 화면에 나와 있는 내용 보시면 과세표준이 얼마다라는 말이 등장하는데요. 저는 이 과세표준을 조금 쉽게 이렇게 표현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근로소득을 만들기 위해 돈을 열심히 벌고 있을 거예요. 그러면 연봉이라는 걸 받을 건데 그 연봉 전체에 대해다가 세금을 부과하면 조금 억울한 기분이 들지 않을까요? 우리는 이 연봉을 벌기 위해서 시간도 할애해야 되고 이제 부양가족도 챙겨야 되고 여러 가지 비용들을 써야 하는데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 이러한 모든 소득에는 비용 처리라는 걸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그 비용을 차감한 우리의 순소득을 과세표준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유일하게 이 비용 처리가 안 되는 소득은 금융소득만 해당돼요. 금융소득 외에는 모두 비용 처리가 가능하다라고 기억하시면 좋겠고요. 그럼 과세표준이 커질수록 우리의 세 부담이 어떤지 화면 보이실까요? 네, 금액이 커질수록 세율이 쭉 올라가네요. 가장 낮은 세율은 6%부터 가장 높은 세율은 45%까지 높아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45% 내는 분은 훨씬 세부담이 많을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의 핵심은 이 과세표준을 낮추는 작업을 해야 한다. 즉, 과세표준에 합산되지 않게 하는 전략이 무엇일까를 잘 익혀야겠죠. 그 부분을 지금 화면에 보여드리는 이 내용을 통해서 같이 보시면 좋겠는데요. 자, 중간에 보시면 이제 여러 가지 소득을 합쳐가지고 개인별 합산이라고 써 있는 거 보이실까요? 대한민국의 소득세는 부부 합산이 아닌 개인별 합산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소득을 여러 가지로 만들어서 더 늘릴 기회가 있다면 한 분의 명의로 소득을 다 만드는 것이 아닌 배우자의 명의로 일부 분산시키는 작업도 절세를 위해선 매우 중요하다라고 강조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이 소득들에 대한 내용을 한 가지씩 우리가 한번 나열해 볼 건데요. 자, 제가 아까 신경 써가지고 합쳐지지 않게 하는 소득이 세 가지가 있다고 했었어요. 우리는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나머지는 자동으로 합쳐지기 때문에 우리가 크게 관심을 갖지 않아도 됩니다. 자, 세 가지의 첫 번째, 바로 금융소득입니다. 금융소득은 이자와 배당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이자는 이제 예금이나 채권처럼 돈을 빌려주고 받는 것을 이자라고 부르고 있고요. 배당은 주식에 투자해가지고 보너스 받을 수 있죠. 그것을 배당이라고 부르고 있는데 이 이자와 배당은 한 통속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둘의 세율은 일단 15.4%라는 것을 내고 있고요. 연간 얼마 이상 돈을 벌면 종합과세가 된다라는 규정이 있는 첫 번째 소득이에요. 그 기준은 바로 연간 2천만 원입니다. 그럼 우리는 금융소득으로 연간 2천만 원을 넘지 않으면 15.4%만 내고 끝난다라고 기억하시면 되고요. 연간 2천만 원을 넘어가면 다른 소득과 합쳐서 세율이 올라갈 수 있겠는걸 이라고 기억하시면 좋겠어요. 그러면 이제 한 가정에서 예를 들어 이자 배당으로 연간 4천만 원 정도를 만들 수 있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남편분과 아내분의 명의로 2천씩 나누는 것이 효율적이다라는 뉘앙스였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우리가 신경 써야 할 종합과세가 될 수 있는 소득, 그것은 바로 임대소득이에요. 우리 임대업에 대한 관심들 많으시죠? 월세 받는 그런 내용인데요. 이 금액도 기억하기 쉽게 금융소득과 그 기준이 같습니다. 연간 2천만 원, 이하면 15.4%로 분리과세 종결할 수 있고요. 연간 2천만 원을 넘는다면 다른 소득과 합치겠습니다. 라고 똑같죠? 그래서 기억하시기가 쉬우실 거예요. 그리고 쭉쭉쭉 가서 마지막에 있는 세 번째 소득은 이제 연금 소득 중에 개인연금에 대한 소득인데요. 우리 연금하면 어떤 것들이 떠오르시나요? 대한민국의 3층 연금은 국민연금, 퇴직연금, 개인연금이라고 부르고 있죠. 그러면 이제 국민연금, 퇴직연금, 개인연금 이 세 가지 중에 우리가 신경 쓸 그 세금은 바로 개인연금에 있습니다. 우리 개인연금 하면은 두 가지에 대한 연금의 내용이 있어요. 첫 번째는 우리 자주 이야기하는 연말 정산이 적용되는 세액공제형 연금이 있고요. 두 번째는 이제 10년 이상 유지하면 세금을 면제해주는 비과세형 연금도 있다고 했어요. 비과세형 연금은 세금하고 관계가 없겠죠? 그래서 우리 종합소득세 생각할 때는 비과세 연금은 무시하시면 돼요. 그러면 방금 언급했던 세액공제형 연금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수령할 때 이제 세율이 5.5%부터 시작한다라고 우리 많이 이야기했습니다. 대신에 이 5.5%를 적용받기 위해선 연간 얼마 이하로 수령해야 한다고 했어요. 그 기준이 바로 오, 네, 기억하시네요.
1,500.
1,500만 원이었습니다. 이 금액이 분리과세 기준이에요. 아, 그러면 개인연금 중에 세액공제가 적용된 것은 연간 1,500만 원 이하로 받으면 5.5%이고 연간 1,500을 초과하면 16.5% 혹은 종합과세가 된다라는 말이 여기 나오는 거예요. 제가 방금 세 가지 이야기했네요. 그 내용을 제가 한 장의 표에 모두 정리해놨는데요. 이 표를 보면서 한 번 더 설명하고 마무리 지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신경 쓸 소득, 이자, 배당, 금융소득이었죠. 15.4%의 세율이 부과되고 연간 2천만 원을 넘지 않아야 한다. 두 번째, 임대소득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15.4%의 소득이 적용되고 연간 2천만 원을 넘지 않아야 된다. 똑같았네요. 마지막, 연금 중 개인연금에 대한 소득, 이것은 세액공제가 적용된 것, 그것에 대해서 연간 1,500만 원 이하로 적용하면 5.5%의 세율이 부과된다. 끝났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는 종합소득세에 대한 내용을 모두 확인해 봤는데요. 이 내용만 잘 기억하시면 종합소득세로 세금이 많이 나왔다라는 상황들을 조금 더 피해갈 수 있으시리라 생각합니다. 내용 중 조금 더 어려운 내용이나 헷갈리는 게 있다면 댓글로 문의해 주세요. 지금까지 강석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